와, 쿠페형 SUV다. 오빠.
어?
쿠페형 SUV는 일반 SUV보다 성능이 좋아요?
어. 성능?
네.
아니, 성능 차이는 크게 없어.
근데 가격을 보면은 쿠페형 SUV가 좀 더 비싸지 않아요?
음. 일반 모델보다는 이 쿠페형이 아무래도 더 비싸긴 비싸. 왜냐면은 중고차로 봐도 비싸고 신차도 더 비싼데 신차 가격이 이 디자인이 더 비싸단 말이야. 근데 비싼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일반 SUV보다 쿠페형 SUV가 예쁘게 생겼잖아. 그 부분이 좀 크게 차지하긴 하지.
네. 그럼 단지 예뻐가지고 더 비싼 거예요?
그렇게 볼 수 있지. 뭐 감성 가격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차를 볼 때 물론 성능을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지만 대부분 쿠페형 SUV가 기본 성능이 다 좋아. 그럼 거기에서 이제 디자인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뭐 이런 차이를 보실 거잖아. 그래서 요즘에 좀 말이 많은 차 중에 한 대가 혼다 어코드라고 하는 차가 있단 말이야. 승용 세단. 근데 그 차가 진짜 잘 만들었거든? 근데 판매량이 진짜 안 나와.
음,
가만히 보면은 기술적인 완성도는 너무 좋은데 차에 감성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디자인도 너무 평범하고 실내 마감도 그 가격 주고 사기에는 조금 뭔가 아쉽다. 그래서 요즘에는 기술력이 좋아도 차의 디자인이라든가 실내 마감이 예쁘지 않으면은 차가 잘 안 팔리는 시대야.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쿠페형 SUV는 중고차로 봐도 가격이 되게 비싸잖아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지. 대부분 쿠페형 SUV는 신차가가 1억 이상이란 말이야. 그 중고차에서 가격이 뭐 아무리 빠져봤자 딱 봤을 때 좀 비싼데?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을 수밖에 없지.
근데 제가 쿠페형 SUV를 딱 떠올려면은 포르쉐 카이엔 쿠페랑 여기 서 있는 GLE 쿠페랑
음, 음, 음,
제네시스 GV80 쿠페랑 그 BMW X6가 떠오르는데요.
음, 음. 너가 말한 모든 차가 쿠페형 SUV의 좀 대표 주자격들이잖아. 나도 쿠페형 SUV다 이러면은 너가 말한 그 차들이 떠오르는 건 맞아.
그럼 이 중에서요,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차는 뭐예요?
응, 없지.
없어요?
야, 아까 말한 것처럼 너가 말한 모든 차가 신차가가 1억이 다 넘어가. 근데 중고차에서 뭐 아무리 저렴해봤자 뭐 얼마나 저렴하겠냐. 근데 만약에 그 네 가지 차종 중에서 그나마 가격적인 메리트를 볼 수 있는 거는 아마 X6가 제일 가격적인 메리트는 좋을 거야.
X6요? 그럼 오랜만에 BMW X6 한번 찍어볼까요?
X6로?
네.
근데 쿠페형 SUV 중에서 X6가 가격을 은근히 맞출 수 있는 이유가 그 차가 어떻게 보면 제일 먼저 나와서 세대별로 나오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다른 차보다는 연식 대비 가격을 좀 맞출 수 있는 차가 그 차는 맞단 말이야. 그럼 오랜만에 쿠페형 SUV 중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시는 X6를 오랜만에 한번 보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전세계 쿠페형 SUV 시장을 개척했던 모델 중에 한 대죠. BMW의 대형급 쿠페형 SUV X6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뭐 측면부에서 이 C pillar 쪽 라인을 보시면은 SUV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뽑혀 있죠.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사랑을 하시는 모델 중에 한 대고, 이 당시에 제 기억에 1억이 조금 넘었던 신차 판매 가격을 보여줬던 모델이에요. 특히 2018년 모델이기 때문에 X6 모델 중에서도 1세대 모델이 아니고 2세대 X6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연식 대비, 뭐 신차가 대비 이 쿠페형 SUV라는 장르 안에서는 감가는 꽤 좋아요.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이 약 7천만 원 정도 감가가 되어 있는 3천만 원대에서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고요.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감가 대비 전반적인 차량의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한 모델이에요. BMW의 대형급 쿠페형 SUV X6 모델 보여드릴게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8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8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X6 30D xDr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이 1세대 모델이 아니고 2세대 X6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봐도 감가 대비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죠. 차량의 전반적인 제원, 그러니까 폭이라든가 길이감 같은 경우에는 BMW의 또 한 가지 대형급 SUV로 분류가 되는 X7이라고 하는 모델이죠. 그 차량이랑 거의 비슷한 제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형급 쿠페형 SUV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요. 1억이 넘어가는 신차 판매 가격을 보여줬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일단 외관에서 보시면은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LED 안개등, 전방 센서, 레이더 센서, 전방 카메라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 인기가 많은 컬러로 준비를 했어요. 휠은 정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몇 년간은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가 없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사이드 스텝, 위쪽에서 순정 루프 바, 선루프를 보실 수 있고요. xDrive 30D, 당연히 차량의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풀타임 4륜구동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요. 3.0 디젤 엔진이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도 1세대 X6 비교를 해봤을 때는 이제 인테리어가 달라졌죠. 이 당시에 BMW의 패밀리 인테리어로 보실 수가 있고요.
널찍해요. 대부분 BMW 모델들이 운동 성능은 굉장히 좋지만 차량의 전반적인 사이즈 대비 실내 공간이 좀 좁게 나온다, 이런 평가를 받는 모델들이 꽤 있지만 이 X6라고 하는 모델은 아무래도 차량의 사이즈 자체가 기본적인 사이즈가 굉장히 큰 모델이기 때문에 1열부터 널찍한 공간성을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2열 공간성도 작지 않죠. BMW X5 이상급부터는 패밀리카로 많이 선택이 되고 있는데, 사실 X3라고 하는 준중형급 SUV까지는 2열 공간성이 패밀리카로 쓰기에 뭔가 조금 애매하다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X5 이상급부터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널찍한 2열 공간성이 확실히 나와주는 모델들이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그 아래쪽에서 독립식으로 공조기 보실 수 있고, 2열에서도 양쪽으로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양 옆으로 보시면 윈도우 사이드 커튼도 순정으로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쿠페형 SUV가 트렁크 공간성이 굉장히 넓게 잘 나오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깊이감도 굉장히 깊고요. 위쪽으로 공간도 많이 나오는 모델들인데 여행용 캐리어는 한 4개까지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순정 트렁크 가드 신차에서 받은 그대로를 보실 수가 있고, 트렁크도 깔끔하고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면서 뒤쪽 리어 디자인도 1세대 디자인이 아니고 2세대 디자인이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도로에 타고 나가도 구형 같은 느낌은 크게 들지 않는 디자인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예쁜 듀얼 머플러를 보실 수 있고, 머플러 팁 그리고 디퓨저까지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전세계 모든 쿠페형 SUV가 거의 플래그십급에 많이 이 디자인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성능은 다 좋거든요. 근데 X6라고 하는 모델도 당연히 신차 판매 가격이 1억 이상 모델이었기 때문에 기본 성능 자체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엔진이 3.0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는데 엔진의 방식이 좀 특이해요. 웬만하면 3.0 디젤 엔진도 대부분 V6 엔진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직렬 6기통 엔진이 들어가요. 그래서 고장률도 별로 없는 엔진이고 엔진의 출력도 좋고요. 기본 출력이 250마력 이상 나올 거예요. 258마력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차량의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안전성도 굉장히 좋거든요. 기본 공중 차체 무게가 2톤이 넘어요. 그러니까 2000kg가 넘어가는 차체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충돌에서는 뭐 탑승자 거의 다칠 일도 없고요. 근데 특이한 게 연비가 또 나쁘잖아요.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출력이 나오면은 아무리 디젤 엔진이어도 연비 부담이 어느 정도 있겠지 예상을 하실 수는 있는데, 공인 연비는 10에서 11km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실연비 같은 경우에는 항상 12km 이상 기대하실 수는 있는 차량이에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사운드 패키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버튼, 오토 라이트, 전동 핸들, 열선 핸들, auto high beam, 순정 HUD, 순정 미디어 창과 후방 카메라, 360도 감지 센서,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차량의 모드, 전후방 센서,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auto hold, DIS, 엔진 스타트, stop and go, 차간거리 조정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0만 3277km, 딱 10만 km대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쿠페형 SUV가 기본 성능도 굉장히 좋고요. 일반 모델에 비해서 외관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죠. 문제점은 신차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중고차로 보셨을 때도 만만한 가격의 차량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차량의 컨디션이라든가 1인 신조를 한 분이서 철저하게 유지관리 해왔던 점, 뭐 여러 가지의 면으로 봤을 때 차량의 좋은 점은 다 가지고 있지만 쿠페형 수입 SUV 중에서는 가격 부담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차량 가격은 딱 3,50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